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내었는데, 때는 여고니아 왕과 국모와 환관들과 및 유다와 예루살렘 방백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의 손에 위탁하였, 위탁하였더라. 일러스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취하여 자녀를 생산하며 너희 아들로 아내를 취하며 너희 딸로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생산케 하며 너희로 거기서 번성하고 쇠퇴하지 않게 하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하기를 힘쓰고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요 예배가 저녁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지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예레미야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었던 자기 동족에게 보낸 편지, 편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바벨론과 유다 두 나라는 정말 원수지간, 자기 나라를 멸망시킨, 그리고 자기 동족을 포로로 잡혀간 그 바벨론 원수의 땅에 와서 살던 그 동족들은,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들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항거하고 타도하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아니면 그 땅에서 평안히 자식을 낳고 집을 짓고 생업에 종사하고 평안히 살아야 되는가? 두 가지 삶의 방식이 크게 있지 않겠습니까? 이 원수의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싸우겠다, 아, 그렇게 살 수도 있겠고, 그리고 반대로 아, 그 나라에 사는 동안 인생이 살아가야 될 삶의 방식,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생업에 종사하고 그리고 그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자기도 평안히 누리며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두 가지 방식 중에서 과연 예레미야는 자기 동족들에게 뭐라고 권면하는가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하나님께서 사신들이 손에 위탁한 편지를 통하여, 예레미야의 예언이죠. 예레미야의 편지를 통하여 그 유다 백성들 중에서 바벨론으로 잡혀간 포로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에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어라. 아내를 취하여 자녀를 생산하며 너희 아들로 아내를 취하며 너희 딸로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생산케 하며 너희로 거기서 번성하고 쇠잔하지 않게 하라. 바벨론과 싸우다가 그 유다 백성들이 다 생존을 하지 못하고 다 죽게 되면, 그러면 그 나라의 맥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때가 이르러서 그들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려고 하셔도 자손들이 맥이 끊겨버리면 누구를 되돌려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에게 결혼해라, 자식을 낳아라, 또 내 자식이 또 자식을 낳아서 그 자손들이 쇠잔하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이 땅에서 육체를 지니고 살아가기 때문에 마땅히 집을 짓고 또 양식을 위해서 일을 하고 부지런히 자신이 할 생업에 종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이것을 잊지 말라. 칠 절에 나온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시작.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하기를 힘쓰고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니라. 무엇하라고 권면하시는 것입니까? 기도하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바벨론 도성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아니, 원수의 나라가 평안하기를 왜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하여 당부하신 말씀이죠.
아니, 지금 바벨론 땅에 와서 살고 있는데 바벨론 땅이, 그 나라나 도성이 항상 전쟁 중에 있고 환난 중에 처해 있으면 그 가운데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도 그렇게 환난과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위하여 당부하시기를 너희가 살고 있는 그 나라, 그 땅, 그 도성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 목적은 바로 너희로 하여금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 땅에 유다 백성들처럼 포로로 잡혀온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어제 캘리포니아 주 예비 선거가 이루어져서 결국은 공화당, 민주당 양당의 대선 후보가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공화당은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민주당은 힐러리 클린턴이 사실상 nomination 대선 후보로 지명을 받게 되었어요. 이런 결과가 나오리라고는, 특별히 도널드 트럼프의 약진에 대해서는 정말 예상 밖의 결과를 우리가 맞게 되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저렇게 공화당 대선 주자가 되었는가, 아, 그런 질문을 하게 되지요. 대부분의 그 화이트 블루 칼라 백인 중에서 노동자 계층의 사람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도널드 트럼프를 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미국의 국제관계, 무역관계에서 늘 손해를 보고 우리가 억울하다, 지금까지 너무 당했다라고 생각하는 미국민들의 복고주의, 우리가 과거에는 좋았는데 현재는 너무너무 사정이 열악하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도널드 트럼프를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하여튼 우리 한인들에게서는 그다지 환영받지 못한 인물인데 여튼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었고, 또 힐러리 클린턴에 대해서도 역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결국은 부패한 정치인이 아니냐, 아, 결국은 아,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아, 그런 한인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인들도 마찬가지.
그러나 이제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미 대통령이 되게 되는 것은 그야말로 불을 보듯 환한 일입니다. 최근에 나온 대선 예상 투표율로 보면은 힐러리 클린턴이 사십팔 퍼센트, 도널드 트럼프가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사 퍼센트 정도의 차이로 힐러리가 앞서고 있는데, 제삼 당 후보가 등장하면, 자유당 같은 데서 제삼 당 후보를 내면 그 순위가 뒤집어질 예상이 나오고 있으니 어, 과연 최종적으로 누가 미 대통령이 될지 그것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트럼프나 클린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이 될 거예요. 제삼 당 후보가 될 가능성은 전혀 없으니까. 그렇다면 자기가 원치 않는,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미 대통령이 된다. 나의 그 땅에 산다. 물론 미국 사람들 중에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되면 나 캐나다로 이민 가겠다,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아, 그러나 두 사람 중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 우리는 미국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물론 미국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나라와 백성이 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지만, 그 땅에 살아가게 될 우리와 우리 자손들의 평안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죠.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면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면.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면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뭘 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죠. 기도, 기도. 임금들을 위해서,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미국 위정자들, 입법, 사법, 행정부의 모든 위정자들, 권세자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우리 우리 자손들이 평안하게 살 뿐만 아니라 그래야만 복음이 전파돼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지 않겠는가. 삼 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평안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십일월 달에 있게 되는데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다 헤아려 알지 못하지만 명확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 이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래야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이 땅에서 평안히 살고 그리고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고 또 하나님께서 미국을 돌아보시고 권고하신 날에 이 땅을 통해서 온 세계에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이죠. 당시 유다 백성들이 이 편지를 받아들고 과연 어떻게 느꼈을까? 그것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도대체 예레미야가 어떤 작자이길래 우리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는가 분개하는 사람들도 있었을지 몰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의 차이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인간적인 감정으로는 철천지 원수의 나라와 맞싸우다가 장렬하게 죽는 게 낫겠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은 무엇이었느냐 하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이 망하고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때까지 몇 년 동안이라고요? 칠십 년. 그 칠십 년이 차기까지는 그 땅에서 기도하며 평안히 살라. 네가 싸워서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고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고 국가의 흥망성쇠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 그때까지는 기도하며 평안히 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잠잠히 있을지니라. 구약이든 신약이든 성경 우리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임을, 하나님의 행하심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백성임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터이니 너는 그때까지 기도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라. 유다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그 원리는 동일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여기가 여러분이 가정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생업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또 미국 사회 속에서의 여러분의 삶이 자리일 수도 있는데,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은 나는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섭리하셔서 하나님이 지정해서 여기에 있게 해주신 것이다. 그리고 나는 여기에 하나님이 보호하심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기 싫어하는 멍에처럼 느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이 멍에를 주신 것은 바로 나를 연단하시고 변화시키시기 위해서다. 유다 백성들이 포로 신세로 잡혀갔으니 얼마나 고달프고 싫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들에게 지어주신 멍에였단 말입니다. 멍에가 싫다고 그것을 던져버리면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섭리에서 이탈되고 말 것이었겠죠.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멍에구나. 나는 여기서 집을 짓고 어, 살고 전원을 만들어서 열매를 맺고 어, 나도 결혼하고 내 자녀들도 결혼해서 어, 우리 민족이 쇠잔하지 않게 하나님이 때까지 기다리며 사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이 멍에를 주신 것은 나를 변화시키시고 우리 민족을 변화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구나. 그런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지 않겠는가. 여러분, 우리에게도 모종의 멍에가 있습니다.
상황의 멍에, 환경의 멍에, 질병의 멍에, 인간관계의 멍에, 어떤 성격의 멍에가 사람마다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내게 허락하신 것은 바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연단시키시고 그리고 내게 인내를, 기다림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명구에 I'm here on God's appointment. 나는 하나님의 지정해 주심으로 여기에 있다. In His keeping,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서. Under His training, 하나님의 훈련 아래에서. For His time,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포로로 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만일 그것을 깨닫고 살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하나님이 지정해 주셔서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것이구나. 그리고 아무리 주위에서 어려운 일이 있어도 결국은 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것이구나. 그리고 내가 지기 싫은 이 멍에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나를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기 위한 것이구나. 그리고 이것이 언제까지나 하염없이 이 고달픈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때가 있는 것이구나. 유다 백성들에게는 칠십 년이라는 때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주신 멍에를 메고 살 때가 나는 모르지만 정해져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까지, 하나님의 때가 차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자리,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 다가오는 대선, 대선의 결과, 그리고 결과로 뽑혀질 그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복음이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를 통하여 전파되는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멍에를 메고 평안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멍에를 깨닫고 기쁘고 달게 그것을 메고 평안히 기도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전우를 두르시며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어떤 저희 교회에 주어진 멍에를 메고 기도하며 평안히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필리핀의 양한갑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